아, <laughs> 별의 밤 비하인드에서 아들 남자친구니 발언 해명해달라고. 아, 전 그렇게 말한지 몰랐어요. 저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말해가지고 그렇게 말한지 몰랐는데 서연이가 저한테 편견이 없어서 좋다 이렇게 온 거예요. 근데 그걸 읽고도 무슨 말이지? 이러고 뭐가 편견이 없다는 거지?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아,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말해가지고 <laughs> 오픈 마인드라고. 04년생이랑 친구 가능하냐고요? 04년생이면 몇 살이죠? 04년생? 04년생이면 지연이보다 한 살 어릴 18살? 그쵸, 친구 할 수 있죠. 제가 마음만은 15살이라고요, 여러분. 친구 합시다. 알아, 알아, 이놈아. 05년생? 그래, 좋아. 친구하자, 우리. 그래, 뭐, 띠동갑만 아니면 되지. 06까지 해달라고? 06 몇 살이야? 16살? 괜찮아. 16살 좋아. 괜찮아요. 93년생하고 가능하냐고요? 저는 괜찮은데.
와우.
04학번. <clears throat> 아니, 저는 괜찮은데. 96이랑 친구들, 아니, 저는 괜찮은데. 언니, 오빠 괜찮으시면 저도. <laughs> 띠동갑까지구나. 아니야. 아래로는 양심상 띠동갑이고 위로는 상대가 괜찮으면 저 좋아요. <laughs> 아이고, 우리 할비는 깽이 와플 바사삭 소리나 들어야겠다. <laughs> 온라인 노인정. <laughs> 왜 이렇게 웃겨.